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쭈니빠.
저는 쭈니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같이 신비아파트 피규어로 같이 놀아볼 건데요. 어떻게 놀아보는지 한번 봐볼까요? 지금 피규어가 엄청 많은데 지금 비슷한 애들 두 명씩 해서 나오게 했어요. 당연히 우리 마음대로 이제 우리 쭈니가 원하는 거 두 개씩, 아빠가 원하는 거 두 개씩 한 번씩 빼볼까요? 저는 이거 두 개,
저 이거 두 개 합니다.
저는 이거 두 개입니다.
저도 이거 두 개요.
저 이거 두 개입니다.
저 이거 두 개예요.
저 이거 두 개입니다. 그리고 팔은 저 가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오른손으로 하지 말고 왼손으로 해주세요. 네, 그렇게 움직이시는 거예요. 이제 두 명 두 명씩 나와볼까요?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뚱뚱뚱뚱뚱뚱 뭐 객기예요. 돼지 저금통 같이 보라색이 아닌 핑크색이네요. 왜 보라색을 아니라고 했죠? 핑크색이니까.
네.
우리 쭈니가 한번 해볼까요? 쭈니는 뭐 할 건가요?
이거 한 개만 할 건가요?
우선 한 개가 먼저 나올 겁니다. 우리 객기를 상대할 피규어는 어떤 건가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네.
저는 지적기 하겠습니다.
지적기를 왜 선택하셨나요?
지적기는 팔이 많잖아요.
그래요? 오른손으로 쓰지 말고 왼손으로 써주세요.
아, 네.
지적기는 왜 팔이 많은가요? 오른손 쓰지 말라고요. 뭐 하시는 거예요?
또 알려주세요.
<laughs> 팔이 많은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저도 몰라요. <laughs> 그냥 색종이를 접기 쉽게 팔이 많은 거겠죠 뭐. 이게 팔이 몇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이거 아래도 팔 같은데요. 얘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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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다리입니다.
팔입니다. 다리는 요거 작은 거 두 개죠. 혹시 보이시나요? 작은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요.
그래서 팔은 8개, 다리는 2개. 피규어상을 그렇게 보이는 거고요. TV에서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왜냐? <laughs> TV에서 제대로 못 봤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우리 한번 싸워볼까요? 난 객기 뭐든지 다 먹어버릴 거야. 니 뭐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종이학에 넣어버릴 것이다.
그래? 한번 덤벼봐라. 종이학에 넣는다고? 종이야 먹어치우리. 얌얌얌얌. 덤벼봐라. 얌얌얌얌. 다 먹어버리겠다. 얌얌얌얌.
머리 부숴버려.
아, 저게 뭐야. 징그러 징그러. 저게 뭐하는 징그러야.
발도 부숴버려.
발도 빠져.
발도 부셔버려.
으, 징그러 징그러. 혹시 옷은 못 벗니? 이거 옷 아니니?
못 벗습니다.
옷을 왜 못 벗니? 아, 죄송합니다. 망가질 것 같아서 옷은 그만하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싸워볼까요? 싸워보라고! 이때다. 팔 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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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얌얌얌 얌얌얌얌 얌얌얌얌.
잡아버려!
맛있다.
뭐하세요?
귀신 맛있다. 귀신 몸부터 먹기 얌얌얌얌얌얌얌얌. 헤헤. 얼굴로 가서 덤비면 나한테 셀 것 같냐? 헤헤헤. 먹기 얌얌얌얌얌얌얌얌.
종이야!
뚱뚱배 얌얌얌얌얌. 종양 먹기 종양 먹기 종양 먹기. 다 먹어버리겠냐.
아, 내 종이야. 죽었다.
난 뚱뚱뚱뚱뚱뚱부 개꼈습니다. 귀엽쥬? 빨리 합체를 하시던가 아니면 옆으로 치워두시고요. 이제 다음 상대는 누구인지 빨리 선택을 해볼까요?
잠시만요.
왜 잠시만인가요?
팔이 껴야 돼요.
자, 팔을 왜 깨되나요?
지금 이거 팔이 그러면 부서져요.
왜 부러져요? 팔을 끼운 이유는 원상복구하려고 하는 거죠. 이제 객기는 이겼어요. 객기 너는 승자이니라. 이제 다음 상대는 누군가요? 이제 당신부터 먼저 해보시죠. 쭈니님.
좀 쭈니빠님 먼저 하세요.
저 먼저 해야 되나요?
네.
그러면은 모든 걸 돌로 만들어버리는 메두사.
안 보기만 하면 되는 거죠? 메두사는.
예, 한번 보지 말아 보시죠.
빨간 마스크입니다.
빨간 마스크는 눈을 잘 뜨고 있죠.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 왜 날 바라보지 않는 거야?
나 예뻐?
너 얼굴을 보여줘. 얼굴을 봐야지 예쁜지 알 수 있지. 빨리 얼굴로 나를 봐줘.
히히히.
<laughs> 나를 보란 말이야. 얼굴 보라고. 보라고.
나 예쁜 거 같아?
보여줘야지 알지. 얼굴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말할 수 없어. 빨리 얼굴을 보여줘.
나 예쁠 거 같냐고 안 예쁠 거 같냐고.
보여줘야 안다고. 빨리 얼굴을 보여달라고. 내가 상상으로 하는 상상 마니아가 아니야. 나는 메두사. 너희들을 다 잡아먹어버리겠다. 아니 돌로 만들어버리겠다.
대답을 빨리 해라.
빨리 할 테니까 빨리 얼굴을 보여주오. 얼굴을 보여줘야지 내가 대답을 하지.
아!
화났다? 나는 머리카락이 뱀이라서 너는 이미 나 잡혔다고. 너는 나 점프도 날 공격할 수 없어.
아이, 부숴버려.
뱀으로 잡아버려. <laughs> 몸통은 난 잡혔어. 아, 빨간 마스크가 그렇게 어떻게 합니까, 쭈니님? 지금 장난하십니까?
장난 아닙니다.
빨간 마스크는 그렇게 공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공격해요.
어떻게 그렇게 공격하죠? 빨간 마스크는 머리와 몸통이 분리되지 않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제대로 싸움을 하셔야죠. 우리 배틀 중이라고요.
피규어니까 머리를 분리해도 좋습니다.
왜 분리해도 좋은 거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건 피규어니까요.
나는 머리와 몸통이 분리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머리가 안 분리되면 꽤 조용해.
시즌이 마지막이 아니어서 망했다.
<laughs>
뒤졌습니다.
준이 빨리 적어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당신도 그럼 주셔야죠.
빨간 마스크 승!
그러면 이제 뭘로 싸울까요?
준이 빨리 계속 먼저 하세요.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너의 엄마가 되어주마, 우렁각시.
조종. 아, 죄송합니다.
조종해봐. 공 차봐.
전 구차기 하겠습니다.
구차기 한번 들어와 보세요. 덤벼보세요. 난 먼저 공격하지 않을게요.
분리해도 좋아요.
분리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차피 다 먹어버리니까.
그럼
내 몸속으로 다 들어와라.
어차피 얼굴을
점액 공격, 점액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점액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엄청 많은 점액. 너 나한테 붙었다. 널 이게 뭐야? 신비 아파트에서 이렇게 싸우지 않는다고요. 왜 자꾸 이상하게 싸우시는 겁니까?
피규어니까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그럼 현실의 물리엔진은 어떻게 할 건가요?
그냥 해.
현실은 중요하지 않은 건가요? 이게 뭐야? 이러면 재미없잖아. 그러면은 상성이 뭐가 필요하냐고.
빨리 하세요.
그냥 억지 쓰는 사람 이기는 거잖아. 안 되겠다. 나도 억지다. 날아라 큐피드 데빌. 촉 촉 촉 촉.
저건 너무 억지 아니야?
너는 죽었다. 이미 죽어있다.
저기요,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너무한 거죠?
아니, 불리한 것보다 그거 한 개 더 하는 게 좀 불리한 거 아니에요?
왜 불리하죠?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이긴 겁니다. 무조건 말싸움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자꾸 핸드폰 가리지 마세요. 자꾸 오른손 갖다가 핸드폰 카메라를 가리고 있기 때문에 쭈니님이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제대로 싸우려면은 카메라 가리지 마세요.
바나나 펀치!
슝! 팔은 내가 더 길죠. 넌 나한테 날라올 수 없어요. 이때다! 촉촉촉 데빌 에로! 화살 엄청나게 강력하죠. 넌 피할 수 없다고요. 왜냐, 너는 축구장 안에 있으니까 축구장 안을 벗어날 수 없어. 너는 왜냐, 구차기 축구공 귀신이니까.
저기요, 그러면 우렁각시 빼세요.
뺏어 가세요. 하지만 너도 잡혔습니다. 캐치 캐치 캐치했어요.
여기 땐 죽은 애가 없나요?
가져갔잖아요. 메두사. 그리고 오른쪽 팔로 자꾸 가리지 마세요.
아,
왼손 쓰세요. 왼손.
죽은 애는 여기 하고 그 이긴 애는 여기다 두세요.
알겠습니다.
가져가야지.
그걸 왜 가져갑니까?
가져가면서요.
여기다 두라고 했지 않습니까?
저거잖아요.
주인님이 그걸 가져가지 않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예, 얘나 가져가세요.
아, 네.
구차기, 구차하게 자꾸 귀신이 뭐 하시는 겁니까?
투표대비 내려놓으세요.
알겠습니다.
다시 시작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끝나면 저것들 다 거예요.
난 동상귀입니다.
남은 얘가 누구냐? 아, 세 명이구나. 아, 뭐야? 그냥 여기다 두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그쪽 팀이 한 개 더 많이 나와가지고 한 명 빼야 돼요.
알겠습니다.
얘 뺄래요?
아니요. 고직하게 맛이 제일 약한 녀석 빼겠습니다.
아,
나는 동상귀입니다. 동상, 동상. 너희들을 모두 동상으로 만들어버리겠어.
그러면
오른손 쓰지 말고 왼손만 쓰시라고요. 오른손 쓰시면 자꾸 카메라가 가리지 않습니까?
블랙 크라켄 하겠습니다.
블랙 크라켄 던지지 마십시오. 프라켄. 에? 뭐죠? 프라켓이 뭐죠?
크라켄입니다.
예, 크라켄을 던지면 크라켄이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신경 쓰세요.
알겠습니다.
조심해 주시고요. 야, 너 크라켄 나에게 덤비겠니?
어차피 난 문어야.
응, 나는 동상이야.
눈빛 발사.
난 동상이라서 지금 처음에 움직이지 않아. 불이 꺼지면 움직이지.
불이 꺼져요?
불이 꺼졌다!
아니, 안 꺼졌어. 아,
앙! 넌 동상으로 변했다. 나에게 빨려 들어왔어. <laughs> 널 잡아막았어. 너는 이제 끝이야! 대답을 하라고 왜 아무 말이 없어?
저기요.
네, 대답하세요.
아직 밝아요.
아직 밝다고요?
위에 보세요.
그럼 난 움직이지 못하는 겁니까? 상상속으로 얻어졌다 생각하세요.
잠시만요.
네.
그럼 잠깐 멈추겠습니다. 땡, 땡, 땡. 이제는 어두워졌어. 너를 깨물겠다. 오, 너 문어였구나. 맛있는 문어 얌얌해서 맛있게 먹었어. 나의 일용할 양식이야. 암냠냠냠냠냠냠. 문어 다리 맛있어. 역시 문어는 다리를 먹어야 돼.
동생이가 그걸 어떻게 먹어요?
얌냠냠냠냠냠. 동상이는 다 먹을 수 있어. 모든 걸 다 집어삼킬 수 있다고. 동상기는 왜냐? 동상이니까. 동상, 동상, 동상기?
저기요.
네.
근데 저기 해가 지금 거의 밝고 있거든요. 조용히 하시는 게 좋겠어요.
이제 해가 뜨는 건가요? 일출인가요?
이제 거의 해가 뜹니다.
벌써 먹혔습니다.
아, 알겠죠? 아, 아닙니다.
벌써 잡아 먹혔습니다.
팔만 먹겠습니다. 여기다 잠깐 두겠습니다. 지금 밝아졌습니다.
이거는 지금 뭐야? 불이 켜져서 밝아졌잖아. 동상 움직일 수 없어. 동상 깨꼬닥 멈췄습니다.
가져갑니다. 아, 가져가는 게 아니구나.
안 돼. 동상, 동상.
저기요. 그러면 이긴 대로 두겠습니다.
그렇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최강이다.
근데 우리도 최강이야.
뭐라? 우리 엄청 빨라. 나는 이안 먼저 나가겠어.
조종!
아니야. 내가 먼저 나갈 거라고. 내가 먼저 나가서 엄청나게 빠른 걸 보여주겠어. 덤벼라.
그럼 둘 다 덤비세요.
덤벼라.
같은 팀인데 둘 다 덤비세요. 누가 이길지.
덤비라. 우리가 더 빨리 나가겠어. 덤비라고, 덤비라고. 내가 보이지가 않잖아. 여기 있어, 여기. 얘네 둘이야. 이안과 얘 누구니?
여아임.
우리 싸웁시다.
그럼 저도 두 명입니다.
그래. 그러면 우리 싸운다.
작!
들고 야! 이 녀석들 다 도망간 건가?
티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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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작.
아! 무슨 소리지?
난 넉숙이.
여자다. 여자 때릴 수 있다고? 탕탕탕탕. 탕탕탕. 뭐야? 이때다! 하하하. 이안 엄청 빠르지? 이안 엄청 빠르기 때문에 바로 쓰러질 수 있다고. 이안은 최강이다.
저기 이안.
왜? 나는 다 잘라낼 수. 뭐야? 내 몸이 이상하게 움직여. 춤춰, 춤춰, 춤춰. 마리오네트키 도대체 어딨냐고?
이안, 이안.
왜? 몸을 내 맘대로 움직일 수가 없어.
이안.
왜 그러냐?
나한테 실컷 맞아라.
움직일 수가 없어. 멈춰버렸어. 으아.
후, 내가 이겼군.
우리는 이긴 사람 둘. 너는 이긴 귀신 몇이냐?
3명.
우리가 더 많았는데 우리가 먼저 지다니. 이럴 수 없어.
그러면 진예는 여기로.
이제 남은
그러면 일단 결승 남은 얘도
오른손은 쓰지 마시고 왼손만 쓰세요.
준빠님, 아 쭈니빠님.
왜 그러세요?
근데 다 여기 팀 다 끝나고, 아 뭐야?
이젠 우리가 합쳤습니다. 결승이야.
여기는 여기 다른 팀 다 하고 여기 이긴 사람 팀 다 결승입니다.
알겠습니다. 덤비십시오.
잠시만요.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예, 하나 달려가십시오.
2명 데려오면 안 되겠습니까? 지금 여기 3명이 너무 에이스인데 예, 한 명은 가져갈게요.
그러면은 여기 손 쓰셨습니다. 저희 세 명밖에 없습니다. 그럼 오른손을 쓰지 마세요. 오른손을 쓰면은 저희 다 갈잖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다 이따 한번 봐보시오, 유튜브에서.
네, 끝나고 저는 저 같은 팀이긴 하지만 한 명, 쭈니빠님 마지막에 한 명 제가 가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시간을 멈추는 능력 하겠습니다. 뭡니까 당신? 주인님, 저 그러시면 안 됩니다. 현재
쭈디입니다. 쭈이가 아니라.
알겠습니다. 내 발음이 좀 부족하긴 합니다. 이제 한번 싸워볼까요?
이 정도면 쭈니빠님,
네, 주니님.
이 정도면 무슨 실력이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상성상 좀 애매하지만 아까 쭈니님이 상성 따윈 필요 없다, 그냥 우기면 된다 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우기겠습니다.
제가 아까 한 개 바꿨습니다.
예, 걔를 이겨버려야 되겠네요. 한번 싸워볼까요?
예.
먼저 하시죠.
바이올린 공격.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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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저는 춤을 추겠습니다. 얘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얘가 잘 보이지 않으니 좀 치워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보이겠죠? 얘는 마리오네트 킹입니다.
땡, 땡, 땡.
시간이 멈췄다. 이제 내 세상이다. 얘들아, 빨리 공격해. 알겠습니다. 응.
왜냐면 시간 멈추는 상태에서는 쟤만 시간 멈출 수 있고 다른 애들도 어차피 다 멈춰진 상태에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럽니까?
네, 당연하죠. 현혹기는 현혹기만 멈출 수 있습니다.
형?
다른 귀신들하고 같이 못 멈춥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TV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른손 좀 그만 쓰십시오. 몸을 돌리십시오. 몸을 돌려서 저걸 보면서 하십시오. 지금 현혹기 때문에 마리오네트 킴은 아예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야 보이네요.
네, 네, 네. 시간이 멈췄다. 이제 얘네들도 멈췄으니까 내가 혼자 공격해야겠다. 시간이 멈췄고 친구들도 시간 멈췄으니까 내가 나서야겠고. 검을 꺼내.
이제 시간이 흐르고 있다. 너 마리오네트 킹 손으로 해서 춤춰 춤춰 춤춰.
잠시만, 내 몸이.
춤추라고.
마리오네트 킹을 제거했네. 근데 시간이 흘러갔지 않아. 아, 이거 골치 아파지는데? 얘들아, 공격해! 네, 알겠습니다.
뭐야, 현혹기가 가장 강력한 거야?
아니다, 내가 제일 강하다. 근데 현옥기가 대장이다. 현악기가 대장이다, 원래.
너의 눈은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저 유튜브 봐야 된다. 그래야지 유튜브에서 얘가 뭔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걔 설명해줘야 된다.
여러분, 현악기입니다. 현악기입니다.
아야야 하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현옥기 발블린 발사.
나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핸드폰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야지 알 수 있죠.
난 현악기.
난 헤론이다. 하하하.
따라라 따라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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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이게 무슨 노래야. 아, 괴로워 괴로워. 안돼, 번개 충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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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그만하라고, 시끄럽다고.
땡, 땡, 땡. 시간이 멈췄다.
헤론이 쓰러지다니.
헤론이 어떻게 쓰러진 거지?
그러게 도대체 누구야?
내가 시간을 멈췄다.
헤론아.
역시 현옥기.
반칙쟁이.
우리는 한 팀이야.
현악이냐? 현혹해서 현악하고 현악해서 현혹하냐? 덤벼라.
우리는 최강이다. 몇 명 남았냐, 니네?
우리는 두 명이 끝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걔 나올 거냐?
아니다, 얘가 나올 거다. 덤비거라.
그럼 나는 현악기가 나올 거다.
덤비라. 눈으로 비 쏘겠어. 그리고 네가 뭘 하는지 보이느냐? 제발 핸드폰을 보면서 하라고.
땡, 땡. 시간이 멈췄다. 이제 제 레이저를 부숴버려야겠다. 이제 타랑기도 죽었으니까 결국에 한 명 남았네. 얘들아, 들어가자.
덤벼라, 데려와라. 더 이상 싸울 수 있는 게 없다.
이제 철골기도 끝났다. 이제 결승전이다. 걔네 둘밖에 없냐?
우리 둘밖에 없다.
우리는 생존자가 많다.
많군. 오른손은 제발 쓰지 말아라.
알았다.
오른손을 쓰려면 멈추고 하거라. 덤비거라.
이제 덤비라.
덤벼라.
너는 몇 명이냐? 두 명이냐?
두 명이다.
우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명이다.
왼손만 좀 쓰거라.
알았다. 그러면
7명 덤벼라. 내가 주인공이다.
너 어떤 거 먼저 나갈 거냐?
나는 하늘을 날 거다.
하늘을 날 거냐? 너는 그런 시간을 멈춘다.
데스에로 다 쓰러뜨렸다.
현혹기.
최강. 현혹기 쓰러졌다. 치워라. 또 덤벼라. 하늘 날겠다. 데스에로. 아, 시끄러워. 아, 귀 아파. 귀 아파.
이제 큐피드 데비도 죽었으니 객기만 남았네.
이제 객기다. 뚱뚱뚱뚱 뚱뚱보다.
큐피드 데비를 언제 쓰러진 거지? 역시 현악기랑 현옥기야. 둘이 한 팀이면 정말 되겠습니까? 예, 이제 너네는 이제 너 객기는 사라질 것이다.
아, 아, 우리가 난 토이마스터다.
여러분 이제 같은 팀끼리 싸우기로 했습니다. 결승전, 마지막 결승전은 누가 될까요? 1등은 상품이 있습니다.
상품 뭡니까?
그건 비밀입니다.
그럼 덤비십시오.
네, 알았습니다. 불가사리!
움직여라. 착. 너희 팀을 공격해라. 착.
네, 알겠습니다. 아, 시끄러.
아, 이 녀석 더 이상 그걸 움직이지 못하게 움직이기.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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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끄러워. 난 이제 문어다.
문어가 그렇게 생겼냐?
문어 생겼다.
진짜 웃기네. 너네 돌로 만난 일 없지?
돌만이 없다.
그럼 빨간 마스크가 나선다. 나 예뻐?
너 문어야? 아, 시끄러워. 난 언론.
너 죽기 싫으면 대답을 해라. 언론.
대답할게.
나 예뻐?
너? 너 외계인이야? 아, 시끄러워. 졌다.
이게 끝났습니다. 최종 우승은 얘네 둘입니다가 아닙니다. 둘이 결승입니다. 쭈니빠님 여기 있습니다. 시작!
덤벼라. 나 예뻐?
덤비지.
나 예쁘냐고? 아, 시끄러워.
여러분 이제 끝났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